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albino plaid New H라인 A등급입니다. 지금 현재 한 쌍에 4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 S급하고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요. 분양을 시작을 하잖아요. 지금 빨리 입양을 하시는 게 지금 저거 등핀 세우고 있는 스타일 있죠? 저런 스타일로 발송이 먼저 됩니다. 이제 등핀 각도가 조금 덜 나오는 개체 수컷 한 마리가 있잖아요. 요게 이제 마지막에 받으시는 분이 저걸로 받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입양을 하시면 S등급하고 이제 가까운 퀄리티로 발송이 되겠죠. 등핀 차이를 보면은 조금 납니다. 그죠? 조금 나죠? 근데 이게 앞에 지금 등핀이 조금 모자라는 애, 얘도 퀄리티가 이렇게 나쁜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얘네가 지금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딱 보시기만 해도 아, 어리구나, 이게 눈에 보이잖아요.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어떻게 자랄지 몰라요. 오히려 저 지금 등핀이 조금 모자라는 애가 더 이쁘게 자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등핀 각도 지금 잘 나오는 애, 등핀 지금 잘 나오는 애 있잖아요. 얘는 퀄리티가 안 좋게 나올 수가 없어요. 얘는 S등급은 아마 다음 주부터 가능할 것 같아요. 아직은 New H라인은 S등급이 조금 나오려면은 기간이 조금 걸립니다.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등급은 뭐 다 나갔죠. 분양이 다 돼서 지금 현재 이게 S등급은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종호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종호로 뽑는 정도의 퀄리티는 나오니까, 그리고 또 제가 까다롭게 선별을 하다 보니까 S급은 그렇게 분양 개체가 그렇게 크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급을 노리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빨리 입양을 하시면 S등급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조금 늦었다고 하더라도 A등급만 돼도 솔직히 제가 많이 까다롭게 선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돼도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리고 얘네는 등핀이 많이 커지는 애들이라 이 정도 퀄리티만 돼도 어디 내놔도 손색 없을 정도의 퀄리티는 됩니다. 한 쌍에 4만원씩이고요.
이것도 지금 분양 나가는 속도가 조금 빨라요. 제가 알풀은 최대한 많이 뽑고 있는데 품절이 됐다라고 쳤을 때는 그만큼 수요가 많기 때문에 품절이 빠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망설이시면은 늦습니다. 빨리 입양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지금 영상의 개체는 Black Rose big ear ribbon 개체입니다. 지금 노멀 수컷 하나, 노멀 암컷 하나, 리본 암컷 하나 해서 35,000원씩 분양을 하고 있거든요. 얘네가 지금 어린데도 빨리 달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지금 어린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분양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분양 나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지금 얘네들 제가 봤을 때 한 10세트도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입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망설이시면 늦고요. 다음에 분양 사이즈가 얼마만큼 돼야 나올지 예상이 안 돼요. 치어받기 시작한 지가 한 5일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구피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개체수가 뭐 한 40가지 된다라고 쳤을 때 돌려가면서 뽑고 있기 때문에 품절이 됐다라고 하면은 보통 한 2달에서 3달 정도는 기다리셔야 돼요. 한 품종 뽑는데 어항 보통 한 10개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항 10개가 뭐야? 한 20개 정도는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종당 20개 정도 어항을 차지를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해서 꾸준하게 40가지를 꾸준하게 뽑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아, 이거 마음에 든다라고 했을 때 빨리 입양을 하시는 게 좋지, 늦으시면은 한 2달에서 3달 정도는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1세트에 35,000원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되는 금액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어드가 상당히 크게 자라고 상당히 귀여워요. 여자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개체인데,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실물로 봐야지 알지, 이거 영상으로는 크게 이쁘게 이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실물로 보시면은 상당히 만족해 하시고, 그리고 입양하신 분들도 퀄리티 너무 좋다, 이렇게 구피 너무 이쁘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자나 이제 전화를 많이 주십니다. 그리고 한 세트만 입양하신 분들이 항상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더 입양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생각나셨을 때, 아, 이 개체 이쁘다, 이거는 한 번쯤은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늦지 않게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개체로 넘어갈게요. 지금 영상의 개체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핑크키티 개체입니다. 본명은 albino aquamarine pinktail이고요. 아니면 albino Japan blue pinktail.
두 가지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핑크키티는 이제 상업적인 목적의 이름이기 때문에, name이기 때문에 맞지 않는 이름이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 핑크키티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핑크키티로 부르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테일 쪽 발색이 상당히 진하죠. 어린 개체예요. 되게 딱 봐도 어려 보이죠. 얘네는 테일이 많이 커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테일만 봐도 되게 어리구나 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핑크 발색이 확실하게 보이죠. 실물로 봐도 핑크 발색이 확실하게 눈에 또렷하게 들어옵니다. 근데 물론 어저께 제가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테스트 영상으로 해서 제가 이제 생방송을 올렸는데 그때 찍었던 핑크키티보다는 발색이 약간 떨어져요. 그런데 그 핑크키티가 나온 애들 선대의 부모 개체가 얘네랑 같은 개체이기 때문에 얘네도 발색이 상당히 잘 나오고요. 그리고 후대에 뭐 블루 테일이나 이제 purple tail 이런 것들이 거의 안 나와요. 거의 핑크 테일만 나오고, 그리고 스팟이나 그리고 이제 패턴 같은 게 테일 쪽에 들어가면 상당히 지저분하잖아요. 근데 어림에도 불구하고 패턴이나 스팟이 전혀 없죠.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쌍에 2만원씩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현재 카페에서 분양 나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한 쌍에 2만원이면은 핑크키티 치고는 한 중간 정도 갈 거예요. 저렴하게 분양하시는 분들도 이제 개인 분양자들이 저렴하게 분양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한 중간 정도 가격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중간 정도 가격대나 뭐 한 쌍에 뭐 10,000원씩, 그리고 한 쌍에 15,000원씩 분양하시는, 입양을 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잘 알려진 업체에서 입양을 돈을 조금이라도 더 주더라도 잘 알려진 그 업체에서 입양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입양을 하셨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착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 다시 재발송을 해드리든가 아니면 환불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 환불을 할 때는 당연히 택배비 포함해서 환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크게 타격 안 입고, 그리고 이제 입양을 하실 때 크게 뭐 머리 아픈 일이 없게끔 하시려면은 잘 알려진 업체에서 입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잘 알려진 업체라고 하면은 이제 구피야놀자가 1순위도 들어가겠죠. 그렇게 지금 잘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지금 스팟 조명을 썼다고 해서 핑크 발색이 더 또렷하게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얘네들 발색 자체가 워낙 좋아요.
어린데도 핑크 발색이 눈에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핑크키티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후대 받으면은 스팟이나 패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퍼플이나 블루 뭐 이런 것들 빼면은 솔직히 분양할 게 그렇게 크게 많이 없잖아요. 근데 얘네는 거의 80% 이상이 핑크테일만 나오고 스팟이나 패턴이 들어간 것들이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 이제 얘네를 후대를 받아서 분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얘네들 거의 한 70% 정도는 분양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 정도 70% 정도의 고정률이다 그러면은 어마무시한 고정률이에요. 진짜 고정률 높은 거예요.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가격도 한 쌍에 2만원씩이면 크게 부담되는 금액도 아니고 상당히 이쁘게 키울 수도 있고, 그리고 테일이 많이 커지기 때문에 얘네가 성어가 됐을 때는 진짜 물멍 영상으로는 최고입니다. 그리고 핑크키티가 되게 핫했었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이제 국민구피가 되어 갔고, 그리고 이거 핑크키티를 하다가 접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거 핑크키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로 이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제가 봤을 때 한 6개월이나 7개월 정도 되면은 가격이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지 않나. 수요는 많은데 키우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이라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집에서 이제 구피 키우실 때 키우시는 목적이 뭐예요? 이쁜 구피를 키우면서 이제 물멍을 하기 위해서 키우는 거잖아요. 돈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물멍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개체들을 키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만원이면 크게 뭐 부담되는 금액이 아니니까 한 번쯤은 도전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맨 마지막에 지금 핑크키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입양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핸드폰 번호 문자로 통해서 무슨 개체 몇 쌍을 하고 싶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그쪽으로 통해서 계좌번호 남겨드리고 그리고 이제 주소하고 성함 받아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확실히 구피가 많으니까 확실히 이쁘네요. 되게 이뻐 보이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주 중에 제가 한번 평일에 날을 한번 잡아서 저녁 한 11시? 저녁 한 11시나 12시부터 제가 생방송 바로 이제 진행을 할 테니까요. 어저께 테스트를 했는데 한 1시간 정도 찍었어요. 1시간 찍었는데 시간이 되게 빨리 가더라고요. 그리고 테스트 영상이다 보니까 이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한 12분, 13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언제 이렇게 생방송을 통해서 물어보시면 제가 댓글 확인하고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